MBN 박재현 전무입니다. 국민 재테크 상품으로 불리는 ELS 주가 연계증권 상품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EB하나은행의 고재필 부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그 글로벌 금융시장 이제 변동성이 막 커지면서 좀 사람들 좀 불안해하고 또 주가도 막 빠지니까 자기 뭐 펀드니 수익률도 굉장히 나쁘고 그러는데 지금 ELS 상품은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좀 진단을 해주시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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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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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 재테크라고 불리는 상품입니다.
네, 네,
ELS를 발행하는 거는 국내 증권사가 발행을 하고요.
네,
올 1월에서 6월 때까지 증권사가 발행한 ELS 규모가 49조 원입니다.
네, 네,
49조 원을 결국에는 상품으로 다 가입하셨다라는 얘기고요.
네,
주식형 펀드의 요번에 마이너스 한 달 동안 약 한 10% 정도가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네, 네,
결국에는 ELS 상품들이 굉장히 상황이 안 좋다라고 하면 국민들이 굉장히 좀 동요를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요, 대부분의 ELS 상품들은 3년짜리 상품이고 6개월마다 조기 상환 기회를 좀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7월이니까 올 1월 달에 가입하신 분들이 최초 6개월 조기 상환 기회가 이제서부터 돌아오시고 계시는데요. 일부인 경우에는 첫 번째 조기 상환, 6개월에 한 번씩 조기 상환이거든요. 첫 번째 조기 상환에서 두 번째 조기 상환으로 넘어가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우리나라에서 많이들 가입하신 ELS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지수형이면서 스텝 다운형이었기 때문에 가입하신 분들이 크게 동요는 없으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네.
근데 자꾸 이제 뭐 언론에서는 ELS 하면은 이게 상당히 위험이 있는 중위험 상품으로 자꾸 분류를 해갖고 하는데 그 사실 그 중위험이라는 게 맞는 건지 그만큼 위험이 큰 건지 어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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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S는 S가 시큐리티거든요.
예, 예,
예, 증권입니다. 요거에 맞춰서 주가 연계로 증권을 만든 걸 전체를 ELS라고 이제 통칭을 하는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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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조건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복잡하게 돼.
네, 복잡합니다.
예,
그러니까 복잡하다 보니까요, 사실 위험도가 큰 ELS 상품도 있고요. 위험도가 낮은 ELS 상품도 있습니다.
음,
다만 우리나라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이 금리로 말씀을 드리자면 정기예금 대비 약 2배 정도의 금리를 추구하는 ELS들을 많이 만듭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위험도가 아주 높은 ELS보다는 위험도가 약간 중위험 정도의 ELS 상품들을 만들기 때문에 저희가 언론이나 대부분이 그냥 느끼시기에 아, ELS는 중위험 상품이구나.
음,
언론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주 고위험은 아니다 그런 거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ELS가 이제 사실 그 여러 가지 구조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아주 복잡하게 돼 아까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게?
네, 크게 이제 네 가지로 좀 한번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LS가 주가 연계 증권이거든요. 그러면 주가지 않습니까? 주가의 기초자산을 어떤 거로 할 것이냐가 첫 번째입니다. 예. 두 번째는 그러면 기초 지수, 그러니까 코스피 200 지수, 예를 들어 코스피 200 지수로 할 거냐, 삼성전자 주가를 가지고 할 거냐, 그래서 지수형이냐 종목형이냐 이렇게 나뉩니다.
할 거냐?
당연히 지수를 쓰는 것보다는 종목형을 쓰는 게 위험도가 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위험도가 높다라는 건 금리가 좀 높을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조기 상환이나 최종 상환 조건들이 ELS는 기본적으로 일정 기간 내에 지수가 이제 일정 부분 이하로만 하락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해당 드린다라는 금리를 주면서 끝내는 상품입니다.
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게 10% 빠지는 지수형이 ELS가 있을 것이고요. 20% 빠져도 괜찮은 ELS가 있으실 거고요. 이런 조기 상환 조건이라든가 최종 상환 조건에 따라서 그 조건이 굉장히 가입자한테 유리한 조건이다라고 하면 금리가 좀 낮을 수 있고요. 이제 세 번째는 약간 복잡한 건데요. 낙인형이냐 노낙인형이냐에 따라서 금리가 또 달립니다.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지금 상품들은 노낙인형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노낙인형 상품이 예를 들어 5%다. 동일한 조건에 낙인형으로 들어가게 되면 약 한 1% 정도가 금리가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리가 높다라고 하면 위험도가 높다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예.
그러니까 노낙인형보다는 낙인형이 약간 위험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ELS를 가입하면요. 조기 상환이나 만기에 이자를 한꺼번에 받습니다. 만기에 한꺼번에 이자를 받는 경우가 있고요. 매달 월 지급식으로 이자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러게도 가능한 거네.
예, 가능한 그런 ELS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만기에 한꺼번에 받는 금리보다 매달 이자를 받는 ELS가 동일 조건 하에서도 금리가 낮을 수밖에 없죠.
예, 낮을 수밖에 없죠.
예, 이자를 맨날 주니까.
예, 예,
그렇게 이제 크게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투자, 이것도 어떤 상품의 뭐 투자 전략이나 이런 뭐 그런 거는 어떻게
네, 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ELS는 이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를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기초 지수라는 게 있구나. 내가 이 기초 자산, 기초 지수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ELS의 금리를 받을 권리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기초 자산이나 기초 지수라는 것이 매일매일 변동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 목돈이 그냥 생기셨다고요. 가셔가지고 한꺼번에 가입하시면 안 되죠. 주식형 상품도 우리가 아무리 낮다라고 판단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꺼번에 넣는 것보다는 조금 나눠서 넣는 것이 위험이 분산이 되지 않습니까?
나눴어.
그거랑 동일한 원리입니다. 왜냐하면 기초자산이 변동성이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위험을 분산을 또 해야 되거든요. 이 위험을 분산을 할 때는 가입 시기를 나눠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가입 시기를.
네. 그리고 ELS 같은 경우에는 고위험군의 ELS를 선택을 하시기보다는 금융기관에서 많이들 추천하는 중위험 자산들, 중위험의 ELS를 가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중위험이 그러면 어느 것이 중위험이냐? 그냥 단순히 이렇게 굉장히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하시면 간단히만 답변을 드리면요. 아, 금리 현재 기준으로 정기예금이 2%인데 정기예금 곱하기 2에서 2.5배 내에 있는 게 중위험이다.
그럼 4나 4.
네, 4에서 5% 정도. 네, 아, 요 정도가 그냥 대략적으로 다들 중위험 자산이라고 부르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고위험은 한 얼마나 되는 거예요?
네, 한 6, 7%.
6, 7%고.
예, 예, 종목형으로 가게 되면.
그럼 그보다 더 낮은 거는 이제 2, 3, 3%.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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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뭐 가서 뭐 한 4, 5% 되는 상품은 하면은 그렇게 뭐 리스크 아주 크고 그러진 않은 거네.
네, 네. 아, 대부분 이제 리스크가 사실은 ELS가 전혀 없지는 않죠. 예, 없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 저기 가입하셨던 분들이 많이 경험을 하셨고 하셨기 때문에 아, 조기 상환이라든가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여태까지 ELS가 발행돼서 여태까지 이어지면서 약 한 10년 이상 이어지면서 아, 큰 문제가 없었던 상품이구나, 그냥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는데, 아는. 그러니까 은행이나 증권 창구에 가면 좀 뭐 설명을 잘 해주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설명해주고, 예.
네, 네.
그 뭐 이제 PB센터에 계시니까 좀 돈 있는 분들이 실제로 ELS를 투자를 하나요? 돈 있는 분들도?
많이 하세요.
아, 그래?
예.
좀,
ELS들을 거액자산가 분들 같으신 경우에는 오랜 경험이 있으세요. ELS에 가입하셨던 경험이 있으셔서 ELS 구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들 경험을 통해서 또 아시고요.
네.
지수가 일정 폭 이하로 떨어져서 조기 상환이 안 되고 이 다음 번으로 이연이 보통 이제 이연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네. 네. 네.
예, 이연이 되더라도 크게 동요를 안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산의 대략 30%에서 40% 정도는 ELS 자산으로 예, 운용을, 예, 포트폴리오로 운용을 하시고 계시고요.
포트폴리오. 음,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절대 한꺼번에 가입 안 하십니다.
음,
예, 자산을 배분을 하실 때 약 한 30%에서 40%를 ELS 자산으로 빼놓으신다라고 하면 그 ELS를 기간으로 또 쫙 나누셔서 최소 6개월 정도, 예, 가입 시기를 조절을 하십니다.
음.
예.
올랐을 때 내릴 때가 있으니까 오를 때 잡히는 것도 있고 내릴 때 잡히는 것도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위험을 분산을 해 놓으시면 시장이 설령 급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 1에서 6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나눈다라고 하면 6번의 ELS를 가입을 하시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한두 번은 최초 상환 6개월 뒤에 최초 6개월 조기 상환에서 1년 뒤로 밀린다고 하더라도 일부는 또 6개월 뒤에 상환이 되고요.
음,
네, 또 이제 또 가입을 하시고요.
음,
뭐 그래서 쭉 밀리는 게 있으면 뭐 3년까지도 밀릴 수도 있지만 3년까지 밀리더라도 대부분 은행이나 증권회사 창구에서 요즘에 판매를 하는 ELS 상품 같은 경우에는 조기 상환의 기회들이 스텝 다운형으로 네, 판매를 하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조기 상환 기회가 이제 훨씬 더 늘어나는 구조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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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뭐 큰 돈은 못 벌더라도 안정적인 그 은행 이자보다는 더 높은 그 수익은 보장이 된다는 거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뭐 일반 PB센터가 아니더라도 일반 은행의 창구라든가 증권사 창구에서도 많이들 ELS를 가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뭐 돈이 한 뭐 얼마 정도 뭐 한,
아, 요즘에는 가입 금액, 최저 가입 금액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요.
예.
네, 금액에서 100만 원 이상이면 가입하실 수 있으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100만 원 들고 하기는 좀 그러기잖아.
공모형 같은 경우에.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ELS를 설명을 드릴 때 굉장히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상품의 구조가 상품마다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요.
네.
전부 다 제가 설명을 못 드리지만 그냥 딱 그렇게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기초자산의 변동성에 대해서 일정 폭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가입자가 해당 약정된 금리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음, 음,
다만 만기 때까지 조기 상환이 6개월에 한 번씩 조기 상환의 기회가 있거든요.
음,
그럼 만기 때까지, 만기 보통 3년이기 때문에 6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음,
중간에 5번 동안 조기 상환이 안 되고 6번째 맨 마지막 3년 뒤까지 넘어갔을 때 3년 뒤에 만에 하나 약정된 지수보다 더 밑에 있으면 그때만 원금 손실이다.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위험 자산이라고 하는 4에서 5% 정도라는 것은 3년 뒤에 대부분이 현재 지수, 내가 가입했을 때의 지수보다 약 한 40%, 35에서 40% 이하만 떨어지지 않으면 네네, 상환을 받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중위험 자산으로 많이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떨어지지 않으면은.
네.
근데 지금 이제 시황이 막 지금 좀 안 좋잖아요.
네, 네, 네,
지금 하반기에도 여러 가지 조금 주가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지금 이 시점에 조금 가입을 해도 뭐 그렇게
네, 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정 폭 이하로 주식이 안 빠지게 되면 조기 상환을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식형 상품이나 이런 것보다는 위험도가 굉장히 좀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지금까지 ELS 금융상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